봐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B는 30도, C는 60도, 자, BC의 길이가 24 이렇게 되어 있는 삼각형이 있어. 근데 BC가 밑변일 때 높이를 한번 구해보래. 내가 여기다가 삼각형을 비슷하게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어. 여기가 60도래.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는 30도라고 한번 해볼까? 그런 다음 자, 구하는 거를 x라고 놓으면 좋겠지만 좀 편의상 여기가 30도, 60도, 90도니까 1대 2대 루트 3인 걸 착안해서 여기를 x라고 놔볼게. 그럼 여긴 2x가 되겠다. 두 배니까 사실 필요 없는 길이긴 해. 높이는 루트 3x 이렇게 되겠다. 그치? 1대 2대 루트 3. 그리고 나서 여기가 또 30도래. 여기가 60도가 되겠다. 여기가 직각일 테니까. 그럼 또 여기가 1대 2대 루트 3이야. 여기가 1대 루트 3이니까 여기다가 루트 3배를 하면 요 길이가 되는 거다. 그러면 루트 3x에다가 루트 3을 또 곱하면 3x가 되겠다. 여기는 3x, 여기는 x. 자, 근데 여기 길이 전체가 24니까 3x 더하기 x는 24라고 한번 써보고 4x가 24가 될 테니까 x는 6 이렇게 나오겠다. 물어본 건 높이지? 자, 여기는 루트 3에 x를 곱하는 거니까 6루트 3이라고 나올 거야. 그래서 여기가 6루트 3이라고 나왔어. 여기는 6. 자, 여기는 6, 3, 18. 자, 이렇게 나오겠지? 뭐 여기도 뭐 구해보자면 12. 자, 근데 여기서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봤다. 자, 요 밑변의 길이가 24잖아. 자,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높이, 아, 밑변, 미안. 곱하기 높이. 높이가 6루트 3이네. 그렇게 돼서 얘랑 얘랑 약분하면 12. 이렇게 곱해주면 72 루트 3이라고 나오겠다. 그치? 그래서 2번은 72 루트 3 이라고 되겠지. 얘는 단위가 제곱센티, 얘는 센티미터. 할 수 있겠어?
네.